아무 말 안 하지만 아버지도 매일 무너집니다. 자식 얼굴 한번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조여옵니다. 통장이 비어가는 건 견딜 수 있어도 자식 인생이 비어가는 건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버지는 말 대신 한숨을 쉽니다. 웃음 대신 걱정을 씹어 삼킵니다. 아버지는 재미있게 사는 법을 잊은 사람입니다. 자기 마음을 챙기는 법도 쉬는 방법도 언제부턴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버지도 자기 인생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꿈도 하고 싶은 말도 가고 싶은 곳도 있었는데, 하지만 어느 날부터 그 모든 게 아이 때문에라는 말 뒤에 묻혔습니다. 아버지는 알고 있습니다. 자식을 도와줄수록 자식이 약해진다는 것도, 대신 책임져 줄수록 평생 어른이 되지 못한다는 것도 알면서도 오늘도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힘들어할 때 가만히 서 있는 게 더 지옥 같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일부러 자기를 망가뜨립니다. 그래야 자식이 넘어지지 않을 거란 말도 안 되는 희망 때문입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아버지는 더 작아집니다. 불 꺼진 거실에 앉아 자식 사진 하나 보고 하염없이 앉아 있다가 아무도 없는 방에서 울지도 못한 채 눈만 감습니다. 아버지의 눈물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모릅니다. 아버지가 하루에 몇 번씩 자기를 포기하는지 자식은 모릅니다. 자신 때문에 아버지 인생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걸, 자신 때문에 아버지의 젊음이 바닥나고 있다는 걸. 그래도 아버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자식에게 짐이 되는 순간 자기 존재가 끝나는 사람이라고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말해주고 싶습니다. 아버지는 괜찮지 않다고. 아버지는 잘 버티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참고 있을 뿐이라고. 아버지는 강한 게 아니라 혼자 아플 뿐이라고. 아버지는 울지 않은 게 아니라 여지껏 혼자 몰래 울었던 사람이었습니다.